안녕하세요. 첫눈박사 윤삼영입니다. 안과에서도 정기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안과의 삼 대 질환이 첫 번째 백내장, 두 번째 녹내장, 세 번째 황반변성이라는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신 그런 질환일 겁니다. 백내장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겪게 되는 퇴행성 질환이기도 하고, 다만 선천성 백내장이 있거든요. 선천성 백내장은 태어나자마자 눈이 잘 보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태어났을 때 처음부터 좋은 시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데 발달을 해야 되는데 그 좋은 시기를 놓치게 되면 시력을 영원히 찾을 수 없는 굉장히 안타까운 결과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나이가 어린아이들도 반드시 시력 검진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많이 드시면서 사실 백내장이 천천히 진행하는 경우도 백내장이 너무 심해진 뒤에 수술을 하려면 딱딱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수술을 쉽게 할 수 있을 때 아무래도 더 시력 예후도 좋고 수술하고 회복도 빠르고 굉장히 편안하게 수술을 받을 수 있는 반면에 너무 고령이시거나 이제 너무 백내장이 심할 경우는 수술 과정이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여러 과정의 수술을 반복해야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아무래도 합병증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좋지 않은 예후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황반변성. 정말로 조기검진이 중요해요. 대개 나이가 오십 대부터는 연령 관련 황반변성이라는 그런 질환의 위험성이 올라가게 되는데, 조기에 발견하면 요즘에는 어느 정도 치료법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황반변성 크게 두 가지인데, 습성 같은 경우는 주사제가 요즘에 많이 좋아졌고 다양해졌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를 한다면 시력 예후를 많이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건성 황반변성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안타깝게 명확한 치료가 없지만 다행인 점은 대부분 예후가 그렇게 많이 빨리 나빠지지 않는다는 점이죠. 그리고 적절한 영양제, 이제 루테인이라든지 지아잔틴 이런 것들이 그 진행을 좀 늦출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기 검진이 또 중요하겠고, 세 번째로 녹내장. 녹내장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조기 검진이 필요한 질환인데, 녹내장은 기본적으로 시신경의 손상이 돼서 시야가 좁아지는 그런 질환이에요. 다시 말하면 그 시야는 주변 시야가 어두워지기 때문에 가운데는 잘 보여요. 아무리 많이 진행된 녹내장도 중심 시야는 어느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실제로 글을 보거나 할 때 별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녹내장을 느꼈을 때, 인지했을 때 벌써 녹내장이 너무 많이 진행이 돼서 그때부터 치료를 시작하더라도 이미 손상된 시신경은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손상된 시야를 다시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내가 그걸 인지했을 때는 너무 많이 진행된 녹내장인 경우가 태반입니다. 완전히 멈추게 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지만 적절하게 치료를 하면, 또 치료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안약을 쓰면 대부분 녹내장 진행을 많이 늦출 수 있기 때문에 조기 검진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